우리나라 응급의료기관이 사백 개 정도 있는데 이렇게 세 개의 어, 종별 구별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권역응급의료센터, 지역응급의료센터, 지역응급의료기관, 좀 어렵지만 이렇게 세 개로 구별이 되어 있는데 권역응급의료센터는 한 서른다섯 개 전국에 있는데요.
오.
가장 중증 응급환자를 진료하는 기관입니다. 그리고 지역응급의료센터는 백 개 정도 있는데 권역센터만큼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중증 응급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부분이고, 지역응급의료기관은 나머지 이백 개 정도 기관인데 경증 환자 치료를 주로 담당하는데 일일구 구급대원들은 이걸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적절한 병원으로 이송시킬 수 있는 거죠.
네. 어. 음.
그리고 권역 외상센터가 또 따로 있는데 그곳은 중증 외상 환자, 뭐 심한 교통사고라든지 추락을 당한 외상 환자를 치료하기 위해서 특화된 곳이기 때문에 어, 그런 곳으로 이송을 일일구 구급대원이 권유할 수도 있습니다.
음.
네. 그러니까 이제 일육구 구급대원의 의견을 따르지 않고 경증 환자가 막 권역센터로 밀고 들어갈 경우에는 중증 환자들이 조금 혜택을 놓칠 수도 있는 거잖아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중증 환자들의 치료 시간도 늦어질 수 있고 경증 환자 본인도 오랫동안 기다리셔야 될 수 있는 거죠.
아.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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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